자, 출발. 야, 맨 끝에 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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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마. 어우, 놀래라. 야! 아니, 무슨 자기가 마릴린 몬로임? 갑자기 치마에 바람이 들어가 놀랬잖아, 아저씨. 귀여워. 몇 살이에요? 20살? 아, 귀여워. 야, 이게 원래 쇼치마보다 롱치마가 더 위험해. 그 치마 안에 바람 들어가면 안 내려온단 말이야. 그거 다리 올리지 마. 너 다리 때문에 더 올라간다고요. 어? 야, 그 옆에 디스커버리도 20살이야? 아니, 저 바지가 뭔 바지야? 저 아버지 택견할 때 입는 바지 아니야? 아니, 무슨 20살짜리가 바지를 개량 한복 바지를 입고 돌아다니냐? 뭔 바지? 추리닝이야? 뭔 바지야 그거? 그 택견할 때 입는 바지 맞지? 야, 애니메이션 바지야? <laughs> 진짜 둘 다 애니메이션처럼 산다 진짜. 아, 우리 치마 보고 있으니까 왜 자꾸 닥터 슬럼프 주인공이 생각나지? 귀여워. 아이고, 여기 또 우리 어머니 이놈의 자식이 아니라 왼수야 그냥. 좀 더 커서 니들끼리 타. 엄마 괴롭히지 말고. 아, 나 그 옆에 총각 진짜 힘 더럽게 없네 진짜. 야, 여자친구가 남자친구를 잡아주고 있어. 이게 아주. 딱 보니까 여자친구는 이것 좀 타보셨네, 그죠? 아, 여기 처음 오는 거 아니죠? 예? 예전에? 어렸을 때? 그럼 사귄 지 오래됐어요? 아, 딴 남자랑 왔다고? 아, <laughs> 그 혼자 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. 아빠랑 왔다고? 뻥치. <laughs> 오빠겠지, 아빠가 아니고. 아, 나 이 남자친구 뭔 짓을 했길래 저 다리가 다 풀렸어요. 아니, 뭔 남자가 이렇게 힘이 없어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지금 당신들 때문에 옆에 죄 없는 여학생들 서로 맞짱 뜨고 있잖아요, 지금. 네가 내 남자친구한테 디엠을 보내? 아, 예, 그 우리 회색 니트. 야, 노스페이스 아저씨 부탁 하나 해도 돼? 저 회색 니트한테 귓속말로 얘기 좀 해줘.
귓속말로 빨리 얘기 좀 해줘. 야, 왜 걔를 때려? 너 바지가 똥꼬에 꼈다고, 회색 니트. 아유, 여기도 어머니 계시네. 그냥. 아들, 이거 누가 타자 그랬어? 너가 타자. 일로 와. 너가 한 행동을 딱 두 글자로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불효. 어디 갔어 우리 막내, 구명조끼 입은 막내. <laughs> 맨 땅에서 수영 한번 할까? 우리 막내? 아, 그 우리 큰언니가 떨어질래나? <laughs> 어깨가 안 좋아서? <laughs> 여기 여기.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<laughs> 막내 너 때문에 큰언니 떨어졌잖아. 불쌍해. 빨리 와요. 자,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. 남은 바퀴는 두 바퀴. 두 바퀴는 어디? 야야야야야. 야, 회색 너 지금 발로 지금 노스페이스 싸대기 때렸지? 괜찮아 노스페이스? 어? 괜찮다고? 아니야, 너 지금 얼굴이 많이 망가졌어. 많이 맞았어? <laughs> 걔한테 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친구 때리지 마. 노스페이스 네가 발로 때려가지고 애가 지금 상태가 안 좋잖아 이게. 그럼 중학생이지. 그럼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? 그럼 20살이라고? 아, 어디서 자꾸 이상한 소리 들리나 했더니 이 사람들 요 앞에서 계속 영어하고 있었네. Hello, you die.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래도 올라오기만 해봐 그냥. 자꾸 아니 여기서 바로 밑에 있으니까 거기서 자꾸 영어 소리가 들리는 거야. 아, 20살이야 여기? 여긴 20살, 여긴 21. 난 중학생들인 줄 알았네. 얘. 야, 너는 이제 그렇게 놀 나이 지났어. 21살이면. 언제까지 그거, 야, 어딜 만져. 이 변태들 진짜. 아우, 야, 잠깐만. 야, 남자를 소개시켜주고 싶은데. 아, 여기. 그거 black and white 몇 살이야? 네. 18이라고? 야, 이 얼굴이 21살인데 거기가 18. <laughs> 아, 나 진짜. 들어와.
이 나이를 애들이 거꾸로 먹나 봐. 야, 난 진짜 아저씨 너네 한 중3 되는 줄 알았어. 아니, 하는 짓이 딱 중3스러워. 뭘 와야 안에 철이 안 들었다고 이것들아. 20살, 21살인데. 아니, 저 노스페이스 너 왜 자꾸 글로 들어가? 이게 전생에 무슨 문고리에 껴죽은 귀신이 붙었나? 야, 근데 진짜 둘 다 뒤태는 솔직히 그런 경험 있지. 뒷모습 보고 남자들이 막 쫓아 저기요 그리고 고개를 딱 돌리는 순간 몇 시예요? <laughs> 아, 나 이 해석이 얘도 딱 탄 거 보니까 이게 어렸을 때 어디 실내 디스코팡팡 죽순이었는데 이거 그지? 맞지? 그럼 어디서 탔는데? 안 탔다고? 거짓말 하지 마. 너 딱 타는 게 지금 딱 단골들 자세인데. 아휴, 우리 헬스장이나 괴롭혀야지. <laughs> 우리 큰언니 아니다. 이번에 우리 귀여운 농치마. <laughs> 아, 진짜 아저씨가 진짜 둘의 패션을 도저히 이해하고 싶은데 이해할 수가 없어. 아, 진짜 자꾸 저 바지 입고 택견하고 싶네. 이크 <laughs> 에크. 자, 고생들 했어요. 이제 마지막은 우리 헬스장. <laughs> 야, 둘째 어디가? 괜찮아? 지금 우리 큰언니 둘째 봤어요? 지금 봤어? 아니, 엉덩이를 지금 1m 뛰더니 옆에 빨간색 기둥에다 똥꼬로 갖다 팍 치고. 괜찮아요? 야, 아, 죽을 거면 딴 데 가요. 왜 나를 보내려고. 아, 나 얘 왜 이렇게 귀엽지, 우리 안겨. <laughs> 그냥 아저씨 너 보고 있는데 그냥 기분이 좋아져. 저 볼따구니 한 번만 꼬집어 보고 싶다. 그럼 올해 대학교 들어가는 거야? 취업했어? 잘했어, 그래. 그래, 돈 많이 벌어. 많이 벌어서 또 놀러와. 돈 많이 벌면 아저씨 부탁 하나 해도 돼? 돈 많이 벌면 친구 바지 하나 사줘. 알았지? 저 이상한 택견 바지 안 입게. 어? 그리고 돈 많이 벌면 왼쪽에 언니들 헬스장 등록해. 알았지? <laughs> 저 두 번째 제일 큰 언니한테 등록해. 요만큼 할인해준대.
아, 머리야. 어우, 저 살도 없는데 저 바닥하고 그냥 머리하고 그냥 아주. 아니, 이 막둥이 구명조끼는 올라오기 전에 궁뎅이에 본드 칠을 했나. 애가 꿈쩍을 안 하네. 애가 젊어서 땡겨. 야, 우리 큰언니 막둥이 좀 땡겨봐. 아니, 막둥이를 땡기라고. 아니, 놔봐. 좀 막둥이 땡기게. 이 아가씨가 또 그 밑에 내려가서 또 헬스장 손님 유치하려고 또. 아니, 왜 동생들한테 세배를 해요? <laughs> 큰언니인데 자존심이 있지. 빨리 와요, 얼른. 아, 내 더 행복하게 해드려. 아, 나 이 노스페이스 진짜 좀 낄 때 껴, 너 좀. 어머? <laughs> 이리 와. 너 너무 살이 없어. 글로 내려가서 거기 헬스장에 등록해. 글로 내려가. 빨리 그 언니들한테 가서 상담받아. 뭘 싫어. 뭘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빨리 와. 아우, 진짜 힘도 없고 그냥 남자도 없고 그냥 아주 시간도 없고 그냥 헬스도 필요 없고 그냥. 아, 요 총각 좀 떨어뜨리고 싶은데 저 옆에 저 노스페이스하고 저 회색 애들이 그냥 아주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. 야, 너네 잠깐 저 밑으로 좀 내려가봐, 둘 다. 좀 내려가봐. 이 오빠 좀 괴롭히게. 너네가 떨어지잖아. 그래, 이 오빠 왠지 떨어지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단 말이야. 일로 와. <laughs> 마지막은 여기. <laughs> 커봐, 이 총각 재밌을 줄 알았다고 내가. 자기야, 자기를 위해 댄스를 준비했어. 요즘 유행하는 좀비 댄스야. 어머, 어휴, 자기야, 나 잠깐 여기서 헬스 등록하고 갈게. 어머, <laughs> 뭐 이제 사극이야? 전하 절 받으시옵소서. 빨리 와. 전하, 전하, 108배 받으시옵소서. 아유, 저 여자친구가 도와준다. 야, 어머니 무릎 위에 미친놈. 야, 아들, 아빠한테 일러. 이상한 아저씨가 엄마 무릎에 앉았다고. 빨리 옆에 아들한테 사과해요. 아들 미안하대, 저 아저씨가. <laughs> 우리 아들은 꼭 힘 많이 길러, 알았어? 꼭 저 형처럼 되면 안 돼. 자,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. 고생 많이들 하셨고요. 뭐야, 얘네 지금 여자끼리 옷 맞춰 입은 거야, 잠바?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여자끼리 옷을 맞춰 입어? 어? 야, 그래, 아들. 그 발로 그 형 엉덩이 차 걷어 차버려. 그냥 괜찮아. 괜찮아. 너네 엄마 괴롭혔잖아. 아들, 네가 가서 복수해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. 내리실 때 마찬가지로 문 열린 거 확인들 하시고 천천히 타셨던 반대쪽이에요. 자, 타실 분도 올라오세요.